딱 가까이 대고 이렇게. 아, 잉어떼가 바글바글. 새우들이 막 열심히 도망가네요. 더 가까이 근접해갖고 앉으면서 근접해. 아, 새우가 엄청 돌아다녀요. 아, 수백 마리는 되겠네. 잉어가 빙글빙글 도네요. 완전 춤을 추네요. 잉어떼 보이시죠? 춤추는 잉어떼. 춤추는 잉어떼 보이신가요? 아, 너무너무 잉어가 많습니다. 수백 마리는 되는 것 같은데 잠깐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접 촬영. 잉어 새우머리. 아, 새우가 또 연잎 위로 점프를 해가지고 도망치네요. 오, 두 마리, 두 마리나 연잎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연잎 위로 올라왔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보이시죠? 또 한 마리. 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네요. 새우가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네요. 한 마리가 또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새우 한 마리 올라와 있습니다. 새우가 연잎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빙글빙글 도시죠? 이게 토하새우입니다. 토하새우. 이쪽으로 가까이 잉어떼가 몰려오네요. 아, 새우들이 막 도망갑니다. 어우, 새우들이 엄청 도망가네요. 아, 잉어떼 먹이활동이 활발합니다. 수백 마리 잉어떼들이 막 돌아다니네요. 먹이활동이 너무 활발해가지고 뭐 말할 수도 없이 정도. 아, 쌩쌩거리면서 너무 잘 먹네요. 새우들이 도망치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앞에서 새우들이 가리나요? 보이는구나. 새우가 두 마리나 연잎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